안녕하세요. 구단 하수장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장기 한 판 더 보겠습니다. 아, 일곱 분하고 마칭이 됐네요. 이것도 맞상이네요. 맞상은 그렇게 두지 말라고 하시는데 계속 두신 분들이 있거든요. 맞상은 계속해서 얘기하지만은요, 선수 효과가 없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포진이에요. 나중에 가면은요, 선수 효과가 확 떨어지거든요. 상에 나가서 양득을 한번 노려보죠. 상에 나가고요. 말을 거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글쎄요, 맞상 두는, 맞상을 두시는 분들의 그런 심리 상태는 뭘까요? 일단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분명히 두는 걸 거거든요. 그러나 이제 실상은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거든요. 맞상의 약점이 확실히 있는 포진이고요. 선수 효과가 전혀 없는 포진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벌써부터요. 이게 초에서 공격 포인트가 없습니다. 공격할 포인트를 못 찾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문제라는 얘기죠. 맞상의 문제점은 공격할 포인트가 없어요. 지금 뭐 맞떠가지고 지금 뭐 포건 거 그거 하는데요. 공격 포인트가 그만큼 없다는 얘기죠. 아, 양득을 노리겠다, 뭐 그렇게 해석이 되어지는데요. 차가 와서 양득하겠다. 그럴 수는 있어요. 일단 말 한번 걸어보죠.
어떻게 응수를 하실지 말을 걸었거든요. 마가 일단 도망갈, 그렇게 지켜야 되겠죠. 음, 지금 마가요. 그렇게 되면은요. 일단 당겨오고요. 쪼를 밀, 미나요? 쪼를 미는 수가 있, 아, 굴러 들어가요? 아, 이런. 일단 이렇게 하죠. 이 마가 갈 데가 그렇게 마땅치 않거든요. 아하, 그렇게. 일단 올라오죠. 양대가 하겠다. 대차 신청을 할 수도 있는데요. 아, 상황이 이게 심각해졌는데요, 이거 지금. 조금.
이건 지켜야겠는데요. 상황이 이거 지금 굉장히 심각해졌는데요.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이거 질 것 같은데. 서로 맞때릴 수 있는데요. 아, 그렇게 할 수 있네. 아, 잠깐만. 이걸, 이걸 뭐 이렇게 먹어야겠나요? 일단 선 장군은 때릴 수가 있거든요. 아니지. 장군, 장군.
장군? 아, 마가 빠지면서 장군을 칠 수 있는데 차가 들어오면 아무것도 아니네. 장군. 장군은 때려야겠는데. 일단 장군 치고요. 궁이 틀고 상황은 조금 안 좋은 상황으로 지금 가, 왔습니다. 거기는 일단 빠지고요. 잠깐만, 상황이 굉장히 심각해졌는데. 일단 먹고요. 역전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이게. 아하, 그렇게. 음, 잠깐만, 장군. 상, 상장을 칠 수는 있겠는데. 그러면 이렇게 왔다. 야, 좀 상황이 심각하네요.
일단은 좀, 일단은 빠져보죠. 일단 그렇게 갔다.
십 초 남았습니다.
시간 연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장군 치면은 일단 여기 한번 잡아보죠. 아, 이거 눈치 챘네 이거. 일단 장군 한번 치고요. 졸로밖에 못, 못 막습니다. 지금 졸로 막는 거 외에는 없어요. 밑으로 내려가거나 위로 올라가면은 왕이 밑으로 내려가거나 내려가고 올라가면은 외통당합니다. 차장이 외통당하기 때문에요. 절대수입니다. 쫄을 옆으로 미는 수밖에 없어요. 쫄로 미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냥 먹네요. 그럼 일단 역전은 됐습니다. 일단 역전은 됐어요. 지금 매우 심각한 상황이었거든요. 야, 이게 역전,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상황은 좀 유리해졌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맞상. 제가 맞상을 지금 요리하기 위해서요. 일단 글로 가면은요. 이렇게 가면은 아, 일단 일로 가면은요. 이 마가 지금 갈 데가 없어요. 마 죽습니다. 마 죽으면은 이제 거의 게임이 종료됐다 봐야죠. 야, 이번 판 굉장히 방심했다가 와, 큰일 날 뻔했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질 뻔했습니다. 방심했다가. 장군이요. 일단은 먹고요. 와, 방심했다가 질 뻔했습니다. 와, 이거 역전승 했네요. 역전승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제는 힘들어요. 맞상 얕봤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맞상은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맞상은. 결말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맞상. 맞상 자체가. 맞상의 최후는 패배밖에 없어요. 이것도 먹죠. 맞상의 최후는 패배입니다. 그 외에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넘어오고요. 더 할 게 없는데요. 차가 빠지죠. 게임 끝났는데요. 이거 외통입니다. 이 차장 치면 외통이죠.
십 초 남았습니다.
이 맞상은 결론이 이렇게 날 수밖에 없어요. 말상이 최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상을 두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시간상으로 승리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잘 뒀습니다.